듯 합니다.
初めて。
あ、初めてです。
大阪の人？
いや、仙台の。
旅行で来てんの？
はい、旅行です。はい。あ、すみません。はい。
一人で。
あ、一人旅ですね。
一人旅。
一人で、はい。
옆자리 손님이 말 거는 사이 계란과 스키야키가 왔어요.
え、大阪の方ですか？
いやいや、もう、まあ、単身赴任でこっち来てるんだけど。
あ
うん。え、学生か。
음식 소개를 해야 하는데 대화의 장이 돼버리고 말았지만 어쨌든 여기 보이는 게 일 인 스키야키 전골입니다.
あ、あ、そうです。
음식이 작고 소중하고 귀엽네요.
ああ、そうですね。
だいぶ並んだよ。
結構にじかん待ちましたね。にじかん。 <laughs> 何頼まれたんですか？あ、かき鍋。ああ。
이 가게에서 스키야키와 더불어 가장 인기 있는 전골이 또 굴전골이라고 합니다. 분위기상 하나밖에 못 시켰지만 굴전골도 궁금합니다. 분위기가 어색하면 술을 빨리 마시게 되더라고요. 밥과 생맥 한 잔을 더 시켰습니다. 고기가 다 익어가니 한번 먹어볼게요. 참고로 고기를 소랑 돼지 중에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대화 내용을 다 들려드리고 싶은데 가게가 워낙 시끄러워서.
かき鍋美味しいですか？美味しいです。あ、じゃあ一つだけもらもらえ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흔쾌히 하나 주셔서 감사했는데 혹시 먹고 싶다는 식으로 알아들으셨으려나?
あ、うまい。うまい。
입에서 사르르 녹는 굴맛에 국물까지 마시고 싶었지만 맥주로 대신하였습니다. 국물 맛이 진짜 궁금했어요. 스키야키 쪽은 맛있지만 특별한 맛은 아니고 이 일 인 전골이라는 컨셉 때문에 온 거라서 맛은 딱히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なんか頼もうかな、一つ。
いや、マグロ、マグロがいいよ。
あ、マグロ美味しいですか？えー、じゃあマグロ頼もうかな。
さんびゃくはちじゅうえん。
술안주를 하나 시키고 싶었는데 참치를 추천해주셔서 참치회를 시켜봤습니다.
はい。
딱 봐도 아시겠지만 신선도도 좋고 맛있었어요. 다른 술안주들도 다 맛있을 것 같네요.
そうっすね。
ホテル泊まってんのか。
はい。すごい安いホテル泊まってて、一泊ではっぴゃくごじゅうえん。